꺾이요. 이제 잠깐만, 친구를 불러와야 될 것 같은데. 쑥아, 너랑 나랑 친구가 아니야. 그래서 내가 디스코드로 이걸 보낼게.
당신.
이게 친구 초대 코드.
당신.
아, 내 잘못 아니야!
당신.
내 잘못 아니라고, 얌마! 아, 이름 없는 농부가 참가했습니다. 곧 이름이 생기겠지. 조금. 나는 여기서,
농장 이름이 녹초농장이야?
응, 녹초가 될 만큼 일을 해보자는 의미야. 일단은 대충 정리를 시작해보자. 제가 이래봬도 말이죠? 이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다 처리해! 이 앞구석. 다 정리해버리겠어. 잠깐만. <laughs> 친구는 닮는다더니?
이게 뭐,
친구는 닮는다더니?
일로 와봐.
친구는 닮는다더니?
와봐, 와봐.
개웃겨. 아, 친구는 닮는다더니. 오. 끼룩끼룩 갈매기 소리만 들려. 낚싯대가 빨리 좋아져야 될 텐데. 뭔 소리야, 방금? 저 끼용 하는 소리가 정령 관련 소리인가? 왜 들리는지 모르겠어. 잠깐만. 잠깐만. 세바스찬! 잠깐만! 세바스찬! 잠깐만! 기다려. 금방 내가 대화하러 갈게, 세바스찬.
저리 가라고 다른 의미지. 나 쫓아내고 있어. 나 쫓아낸다. <laughs> 좀만 기다려봐. 내가 회 만들어 올게. 좀만 기다려. 너랑 내가 아주 가까워질 거야. 아, 맞아. 쑥아, 넌 누구랑 결혼할 거야?
몰라.
아, 그럼 좀 대화 좀 많이 하고 다녀봐. 너희 취향 남은 없니?
texture pack 안 해놔가지고.
아, 그러네. texture pack 바꿔놓고 생각해. 나는 이미 적용되어 있어가지고 세바스찬만 보면 내 심장이 선덕거려.
응.
어쩜 우리 세바스찬 이름도 세바스찬이지? 꼭 내가 이번 농장에서는 결혼까지 꼴이 나고 말겠어.
파이팅.
근데 사실 나 결혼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 놀라운 사실이지.
나도 몰라.
세바스찬, 뒷목이 조금 서늘해도 참으렴. 다 너를 위한 나의 사랑이야. 응? 제발. 그냥 잡혀줘. 미친놈아. 잡혀줘. 됐다. 장어 낚았다.
응?
이거 장어 봤던 것 같은데 어디서. 세바스찬 간다. 안녕. 내 사랑. 안녕. 다음에 봐. <clears throat> 웃겨?
아무 말 안 했어.
으르렁 할 준비가 되어 있어. 누구라도 작은 자연이를 건드리면 좆되는 거야?
일어났다. 오늘은 금요일.
누가 보면 쌍둥이인 줄 알겠어.
응. 정년들의 기분이.
독립적이래. 야!
강아지 왔다. 안녕, 자연. 여기 강아지 보여? <laughs> 귀여워. 초코 닮았어.
강아지 왔어?
네. 네 농장 입구 앞에 앉아있는 걸 봤어. 갈 곳이 없나 봐. 불쌍한 것. 여기가 마음에 드나 봐. 있지. 농장에 착한 고양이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지 않아? 이게 갠데요? 걔 아니야? 이 강아지를 입양할까요? 예. 강아지의 이름, 초코. <laughs>
원자재랑 수수료를 가지고 있다면 집을 확장해 줄 거야.
그럼 우리 초코 착하게 잘 지내야 한다. 알았지? 어메, 우리 초코 왔어. 우리 농장에 초코가 왔어요.
되게 귀엽네.
친애하는 조자마트 고객님들께 한쪽 호수 근처에서 진행되는 저희사 굴착 사업에 의해 생긴 산사태를 저희 팀 직원들이 제거했습니다. 굴착 작업은 전적으로 합법적이라는 점 다시 상기시켜드립니다.
레벨 1.
조자업체 개정 조항 L6191번, 6만, 뭐죠? 61091에 의거하여 저희는 지역 환경에 책임감 있는 관리를 최우선합니다. 위 사고에 의해 불편했던 부분이 있으셨다면 사과드립니다. 언제나처럼 귀하의 지속된 지지와 후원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리스 조자 고객 만족 대표.
너랑 나랑 약간씩 다르나 보구나.
그런. 야, 강아지 왔어. 집에 와봐.
요.
초코 왔어, 초코.
잠깐만.
초코. 오메, 내 새끼. 오! 오메, 내 새끼야. 초코야. 초코야. 초코.
너 모르는 거 아는 거 아니야?
이미 우리 초코 자고 있어.
아, 자고 있어?
이리 와봐. 집안에 들어오면 초코가 있다고. 이 귀여운 걸 봐야 된다고, 빨리.
아빠.
아, 빨리 봐. 초코가 왔단 말이야.
나무 3개만 캐고 갈게.
아, 짱 귀여워. 아, 엎드리고 싶어. 왜 스타듀밸리 캐릭터는 엎드리지 않는 거야? 아, 귀여워. 네. 어디가, 어디가? 귀엽지?
귀엽네.
그치? 어이, 너무 귀여워. 아, 일하고 올게.
님 이래.
뭐야, 우리 파스니 다 어디 갔어?
내가 다 캤어.
미쳤어?
줄게, 줄게.
아니, 내가 수확을 해야 되는데?
아, 그래?
어. 미쳤어? 하나 줘봐. 깨지나 보자.
너 상자에 넣어둘게.
미쳤어 하는 눈빛.
넣었어.
아니, 왜 그랬어? 안 깨져! 퀘스트가 안 깨진다고. <laughs> 무슨 짓이야? 이봐.
미안해.
야!
씨앗이 있나?
없어! 사와야 돼. 퀘스트 깰라고 <laughs> 남겨두고 있어. 오.